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리더십 blueprint를 해독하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리더로서 우리는 매일 수많은 결정을 내리고 행동합니다. 하지만 그 행동들이 진정으로 우리가 의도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리더십 서클 프로파일은 단순한 진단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리더십 행동 이면에 숨겨진 설계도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이제 그 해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왼, 기존의 리더십 진단과 엘씨피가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비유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왼쪽을 보세요. 기존의 삼백육십 도 진단이나 역량평가는 마치 자동차의 계기판과 같습니다. 현재 속도가 몇인지, 연료가 얼마나 남았는지, 즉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측정합니다. 하지만 엘씨피는 오른쪽 그림처럼 접근을 합니다. 바로 엔진 설계도를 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속도가 느리다라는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엔진 내부의 어떤 설정이 출력을 방해하고 있는지, 즉 행동을 유발하는 내면의 사고 체계를 들여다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는가를 넘어서 왜 그렇게 행동했는가를 밝혀낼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구체적으로 다를까요? 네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사고와 행동의 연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행동 이면에 내면의 신념을 가시화합니다. 둘째, 창의성과 반응성의 통합입니다. 성과를 내는 창의적 역량뿐 아니라 성장을 가로막는 반응적 성향을 동시에 측정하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셋째, 직관적 시각화입니다. 복잡한 데이터를 단 하나의 원형 그래프에 통합해서 여러분의 리더십 상태를 단 몇 초 만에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넷째, 성과의 상관관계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 성과와 통계적으로 검증된 강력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 원리는요, 두 가지 에너지에 있습니다. 원의 상단은 창의적 역량입니다. 이는 비전, 목적, 열정에서 비롯됩니다. 가능성을 확장하고 타인에게 힘을 실어주며 장기적인 성과를 창출하는 에너지입니다. 반면에 원의 하단은요, 반응적 성향이에요. 이는 두려움, 불안, 자기 보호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과거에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줬던 생존 전략이었을지 모르지만 현재 리더의 위치에서는 성장을 제한하고 조직의 대가를 요구하게 합니다. 리더십의 성장은 결국 하단의 이 반응적 에너지를 상단의 창의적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이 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재미있는 실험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일명 중력 스틱 게임입니다. 그룹은 모두 검지손가락 위에 스틱을 올려놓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틱을 땅으로 내리는 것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내려가기는커녕 스틱은 오히려 위로 솟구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모두가 스틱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내면의 가정, 즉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살짝만 스틱을 올려도 떨어뜨리면 안 된다라는 그 본능 때문에 다 같이 손을 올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보이지 않는 내면의 가정, 두려움은 우리가 합의한 비전보다 훨씬 강력하게 행동을 지배합니다. 엘씨피는 바로 이 지점을 찾아냅니다. 이제 여러분의 그래프를 읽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부 원은 리더십의 요약 보고서입니다. 창의적 차원 다섯 개, 반응적 차원 세 개로 여러분의 스타일의 핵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부 원은요, 상세 행동 메뉴입니다. 예를 들어서 외부 원에서 관계 형성 점수가 낮다면, 아, 내부 원에서 관계 형성 점수가 낮다면 외부 원을 통해 그것이 팀워크 때문인지 멘토링 때문인지 구체적인 스물아홉 가지 행동 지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 원에서 숲을 보고 외부 원에서 나무를 확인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내부 원을 구성하는 여덟 가지 핵심 차원을 간단히 정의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창의적 역량 다섯 가지입니다. 관계 형성, 사람들과 깊이 교감하고 팀워크를 이끄는 능력입니다. 두 번째, 자기인식, 성찰하고 균형을 잡는 내면의 지혜입니다. 세 번째, 진정성, 용기 있게 진실을 말하는 신뢰의 기반입니다. 네 번째, 시스템 인식, 조직 전체의 최적화를 보는 눈입니다. 다섯 번째, 성취, 비전을 제시하고 전략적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그럼 하단의 반응적 성향 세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응, 타인의 기대를 맞추며 안전을 추구합니다. 두 번째, 방어, 거리두기와 비판으로 자신을 보호합니다. 세 번째, 통제, 완벽주의와 장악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네, 글로벌 기준에서 나를 보라는 두 번째 해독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백분위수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래프에 표시된 점수는요, 절대평가 점수가 아닙니다. 백분위수입니다. 즉, 전 세계 십만 명의 리더, 어, 데이터베이스와 비교한 여러분의 상대적 위치예요. 만약 칠십 백분위수라면 여러분은 전 세계 리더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해석할 때 좀 주의할 게 있어요. 상단, 즉 창의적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만 이 하단의 반응적 성향은 높을수록 자기 제한적 패턴이 강하다라는 경고 신호죠. 즉, 반응성 점수가 높다는 건 남들보다 에너지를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음, 그리고 엘씨피에는요, 또 흥미로운 개념이 있는데요. 바로 내 안의 적, 바로 가까이 있는 적에 대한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내면의 동기가 완전히 다른 짝들이죠. 첫째, 관계 형성 대 순응입니다. 둘 다 사람을 중시한 것 같지만 관계 형성은 진정한 연결을 추구하고 순응은 거절당할까봐 두려워서 비위를 맞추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취 대 통제입니다. 둘 다 결과를 내지만 성취는 기전을 따르고 통제는 실패에 대한 불안을 따릅니다.
셋째, 자각 진정성 대 방어입니다. 자각은 진실을 보지만 방어는 상처받지 않으려 냉소 뒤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래프에서 이 짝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역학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즉, 그래프의 상단과 하단은 시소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아주 강력한 음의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통제 욕구가 강한 리더는 관계 형성 점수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군림하는 힘은 함께하는 힘을 파괴하기 때문이죠. 또한 이 순응 형상이, 순응 성향이 높으면 성취 점수가 떨어집니다. 남의 눈치를 보느라 자신의 비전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 수동성은 리더십의 효과성과 가장 치명적인 음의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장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무리수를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통제가 높은 리더가 갑자기 정반대인 따뜻한 관계 형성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됩니다. 내면의 불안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때 현명한 첫걸음은요, 바로 옆 동네 성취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강압적으로 지시하는 이 통제 대신에 명확한 비전과 전략을 공유해서 성취를 이끄는 그런 팀을 이끄는 거죠. 성취를 통해 결과를 내면서 자연스럽게 구성원을 참여시킨다면은 관계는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볼까요? 여기 전형적인 유능하지만 완, 고독한 완벽주의자가 있습니다. 통제 구십 퍼센트, 완벽 구십오 퍼센트로 점수가 매우 높지만 관계 형성 이십 퍼센트, 팀플레이 십오 퍼센트로 바닥권입니다. 이분은 성과를 내기 위해 자신과 팀을 쥐어짜고 있습니다. 이분을 위한 제안은 이렇습니다. 일 단계 인식. 완벽해야만 가치가 있다 라는 자신의 신념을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두 번째, 전환. 독재적 지시를 비전 공유, 성취로 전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확장. 그리고 서서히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는 진정성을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뢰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네, 잠시 어, 도구 선택에 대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엘씨피는 보다 전략적 리더십의 어, 성, 성장, 변화가 필요한 고위 임원이나 시니어 리더에게 적합합니다. 만약 실행이나 팀 관리가 주 업무인 중간 이하의 관리자라면 좀 더 간소화된 매니저 에디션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역할 복잡성에 따라 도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LCP 결과지를 받아보고 당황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엘씨피는 여러분을 평가하는 성적표가 아닙니다. 성장을 돕는 지도입니다. 과거의 반응적 패턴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자신의 blueprint를 이해, 이해했다라는 것은 이제 예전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자각에서 선택으로 그리고 변화로 나아가십시오. 결국 리더십의 본질은 내면의 운영체제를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두려움에 기반한 통제 에너지를 목적에 기반한 성취와 관계 에너지로 전환할 때 리더십의 효과성은 극대화됩니다. 당신의 blueprint는 이제 당신 손에 있습니다. 어떤 리더십을 설계하시겠습니까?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